예, 안녕하세요. 60V 센다이 60V 충전 예초기 테스트 및 조립 설명, 그 다음에 장단점 말씀드리겠습니다. 상품 구성으로는 사용 설명 및 한번 <clears throat> 손잡이 안전 커버고요. 그 다음에 이 센다이 60V 충전 예초기는 다른 제품하고 좀 차이가 있는 게 이 앞봉하고 뒷봉이 연결이 돼 있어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 가방은 이따가 한번 보시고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 가지고 이렇게 아예 분해가 안 돼요. 이런 식으로 접었다가 가방에 보관했다가 현장에서 이렇게 연결하시고, 이렇게 돼 있는 게 오히려 <laughs> 부품의 충돌이나 그런 기스 그런 면에서는 더 좋은 것 같아요. 한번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. 이거는 이제 수공구 및 이 철판날 낄 때 필요한 부품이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왼손 손잡이, 안전 커버, 사용 설명서, 그 다음에 어깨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깨끈은 그냥 간단하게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. 네, 이것도 간단하게 손잡이하고 안전 커버만 조립하면은 거의 다 된 상태로 조립이 배송이 되네요. 그냥 여기서 이걸 한번 껴볼게요. 보시면은 여기 나비볼트가 이렇게 있는 거를 잡아 당겨서 이거 아예 빠지진 않습니다. 이렇게 놓고 다시 돌려주시면 이렇게, 네, 이렇게 하면 이제 딱 고정이 되네요. 흔들림이 없이. 그리고 커버를 한번 조립해 볼게요. 커버는 이쪽에 나사 두 개가 박혀 있어요. 이거 두 개를 제거하시고, 그 다음에 커버를 연결하시고, 이렇게 보니까 나비볼트로 돼 있어요. 아, 별렌치로 되어 있는데 여기 수공구에 별렌치가 들어 있으니까요. 별렌치가 이렇게 들어 있으니까 이걸로 꽉 조여주세요. 이 별렌치는 시중에 쉽게 구하는 못하니까 이 수공구를 잘 보관해야겠죠? 조여주시고, 그리고 이제 보조 손잡이를 조립해 보겠습니다. 여기 홈이 있습니다. 이 홈에 맞게 먼저 끼워준 다음에요.
이 부분의 홈이 이 봉의 홈으로 들어갑니다. 이런 식으로. 아까 전에 그 홈이 기계 홈에 딱 아다리가 맞아야 됐습니다. 이게 맞아야 이 볼트가 잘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나비 볼트로 꽉 조여줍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기본 조립은 다 됐고요. 이렇게 해서 조립은 다 끝난 상태고요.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. 보시면은 배터리 얼마만큼 남아있는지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. 60V 5A 배터리를 장착을 했습니다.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. 이 짧아졌잖아요. 바닥을 치죠. 조금 더 튀어나왔죠? 이게 이쪽을 눌러줌으로써 누르면서 원심력에 의해서 나일론끈이 튀어나옵니다. 그리고 너무 길면 여기 커터날이 있어요. 커터날이 이 날을 닿으면서 너무 길지 않게 자동으로 절단이 됩니다. 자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네, 이 두꺼운 포장지인데 그냥 손쉽게 절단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철판날 저희가 같이 보내드리거든요. 철판날도 껴서 사용할 수가 있고요. 그 충전 예초기는 사실상 상당히 편해요. 뭐 시동 걸려고 시동줄을 잡아당기거나 오일 관리하는 그런 내용이 전혀 없습니다. 그렇게 그냥 조립하시고 그냥 스위치만 이제 작동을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너무 쉬운, 조작법이 너무 쉽다. 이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. 단점은 이제 그 배터리가 사용 시간이 이 정도 작업에 하시면 연속 한 40분 정도로 보거든요. 그런데 한 2시간, 3시간 작업을 해야 된다. 그럴 때는 배터리가 2개 이상 필요하겠죠. 근데 배터리 가격이 비싸니까 그게 좀 단점이죠. 작동 방법은 쉬우나 배터리 가격이 비싸서 연속으로 작업하기에는 조금 배터리 가격적인 부담이 있다. 이거는 이 제품뿐만 아니고 모든 충전 예초기, 충전 제품들의 그런 단점이죠. 자, 이렇게 가방이 있고요. 이 가방에다가 이렇게 놓고 된 상태에서 지금 한번 가방에 넣어볼게요.
커버하고 손잡이를 분해를 안 하고 가방에 이렇게 들어가긴 합니다. 그래서 이제 보관하시고 이동하실 때 하시면 되는데, 그리고 이제 모든 충전 예초기에 보관하실 때 배터리는 분리해서 충전 한번 하고 보관하시는 게 배터리 사용 수명을 가장 최적화시키는 겁니다. 한번 사용하시고 배터리를 충전 안 하고 방치하면 배터리가 이제 완전히 방전되면 배터리 수명이 조금 줄어요. 그러니까 완전히 방전되지 않게 한번 충전하고 보관해 주시면 좋습니다. 여기까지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